고깃집뿐만이 아니라 대표님 인사이트가 뭐 아이템별 무궁무진하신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이런 아이템들은 계속 꾸준히 아직까지 괜찮다 하는 것들을 쭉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콩나물국밥.
콩나물국밥이요.
네네.
콩나물국밥이 예전에 좀 왕성했던 또 시절이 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콩나물국밥이 왕성하다 꺾인 거는 콩나물국밥이 해장이나 아침 식사나 가벼운 식사는 좋은데 든든한 한 끼 식사로는 미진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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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 제가 얼마 전에 은평구에 있는 콩나물국밥집에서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사례를 제가 벤치마킹했어요. 그 집은 콩나물국밥이 구천 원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장조림 돼지고기 무한리필이에요.
네.
그 되게 그 포인트가 좋은데 이천 원을 더 주면은 그 들기름 두부 세 조각을 먹을 수가 있고, 삼천 원은 편육, 삼천오백 원이면 돼지 불고기를 먹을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 가서 그 두부를 먹었거든요.
어. 네. 어. 네네네.
두부도 먹고 장조림도 먹고 그게 아주 괜찮은 식사가 되더라고.
그런 것들을 도입해서 저녁을 같이 또 이 메뉴와 보강시킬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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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콩나물국밥의 가장 강점은 수익성이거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웰빙형 식당이 가능하거든요.
음. 아, 두 번째는 또 어떤 아이템이 있을까요?
생선구이죠. 예, 예.
생선구이. 네네네.
수지에 있는 그 산, 산강고, 예, 거기가 떴는데 싸지가 않아요.
네네. 산, 산으로 간 고등어. 네네.
만 오천 원이야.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사가 잘 되는 거는 세미 한정식 개념이 있어요. 백반보다 약간 업버전된 세미 한정식 개념이 있다 보니까 요즘 한정식은 너무 무겁거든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생선구이 전문점 같은 경우는 내가 크리에이티브하게 만들 수 있는 건 사이드 메뉴로 잘 만들면 재밌고, 아까 말한 소고기 베이스 된장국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 된장국이 되게 포인트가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또 어떤 아이템이 계속
막국수나 소바나 메밀 시장이 커지는 것 같아요.
아, 메밀시장이요?
예, 왜냐면 메밀은 건강식이고요. 중독성이 있어. 그래서 막국수 포함 모밀국수 소바 시장이 계속 강세를 유지할 것 같아요.
아, 다음 또 시장은 아이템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백반인데 직장인 고객들은요, 자기 상권에서 백반이 먹고 싶어요.
네. 네. 네네네.
서치하는 데서 직장인 뭐 선호도 뭐 조사해보면 뭐 백반 일 등 되는 경우가 많은데 백반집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별로 없어요.
네.
심지어는 그 주거 상권도 맞, 통해요.
아, 주거 상품권. 어.
요즘 해먹기 싫어하지 않습니까? 주거 상권에서도 괜찮은 백반집이 있으면 저녁에 먹어요. 좀 예를 들면 대치동 임대료 엄청 비싸거든요. 이 층에서 조금 프리미엄 백반이 꽤 좋은 시장 같아요.
음. 음.
그 학원가가 많잖아요.
네.
근데 대치동에 보면은 갈만한 밥집이 없대요.
음.
그럼 저는 백반집에서 도시락까지 장착을 하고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좋은,
음. 네. 네. 뭐 반찬 가게까지 연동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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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음은 또 어떤 아이템이 있을까요?
국수집에서 고기를 붙이면은 시너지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국수에다 고기를 붙인 경우에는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주-, 좋은 게 대표적인 광릉 불고기죠. 거기는 직하다 보니 일이 너무 힘든데 신림동에 그 불감동이라고 아주 잘하는 집이 있어요.
네. 네네.
그 집은 그 숯불을 안 쓰거든. 숯불을 주면 좋지만 꼭 숯불을 안 쓰더라도 그 양념 밸런스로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동이나 칼국수에도 고기 줘가지고 뜨는 집들이 지방이 꽤 있더라고요.
아, 다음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만두 아이템인데 만두는 여름철에 좀 한정성도 있지만 만두 전골 시장이 중년층 여성 고객들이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시장이에요.
음, 음. 네네. 아.
만두라는 메뉴가 밀가루잖아요.
네.
근데 칼국수보다는 만두는 속에 고기나 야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포만 상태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아이템 하나도 칼국수보다 만두가 훨씬 손님한테 어필력이 있겠지.
네. 네. 네.
특히 이것도 저기 포장 판매나 딜리버리가 꽤 되기 때문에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음. 아, 거기까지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십 년, 이십 년 계속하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재밌는 거는 막상 만두도 상품력 좋은 데가 별로 없어요.
아, 네. 네. 어.
개인적으로 판교에는 평양냉면집 그 만둣국이 제 개인적으로 가장 상품력이 좋고 압구정동에도 줄 서서 먹는 집이 있는데 저는 그냥, 그냥 평타예요.
네. 네. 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만두 하신 분들이 소비자가 좋아하는 만두의 기본값을 잘 모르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소비자가 좋아하는 만두의 기본값을 잘 모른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만두 전문점에서 더 맛있게 먹은 게 아니라 평양냉면집에서 더 맛있게 먹었어요.
어. 네.
우리만 맛있게 먹은 게 아니라 계속 여러 명 보내봤어.
음.
다들 그 집이 제일 낫대. 그럼 전 그, 그걸 기본값으로 하면 돼.
어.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예.
다음은 또 어떤 아이템이 있을까요?
부산이나 경상도에서는 소고기국밥이 되게 일반적이에요.
네. 음.
근데 서울에는, 서울 경기도에서는 경상도 소고기국밥을 잘하는 집이 없어.
네.
근데 저는 이거를 옛날에 선릉역에 있는 삼겹살집하고 전라도에서 해봤는데 다 선호도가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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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상도식 소고기 국밥이 수도권에서도 잘 통한다.
예, 예. 그 이건 틈새 시장이야.
음.
깔끔하고 맛 딱 떨어지는 소고기국밥이 없어요.
네네. 그 다음 아이템이 또 뭐가 있을까요?
두루치기나 짜글인데 이게 돼지고기는 매운맛하고 잘 맞는데 이거는 뭐 아시겠지만 그 광명에 있는 돼지집이 전국에 있는 두루치기의 최고 대박집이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두, 돼지집 가보시면 반찬 별거 없거든요. 뜨거운 솥밥에다가 두루치기만 딱 포인트를 잡는데 여기가 산미를 되게 잘 잡았어.
네. 네.
돼지고기 질도 좋고 그 산미가 있는 김치 짜글이에다가 뜨거운 솥밥하고 딱 먹으면 이건 만족도 끝내줘요.
네. 네. 어, 뭐 아이템별 인사이트가 엄청나십니다, 진짜. 오늘 시간 관계상 너무 많이 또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그 대표님 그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지 않습니까?
네네. 식당밥 일기.
아, 그것도 식당밥 일기. 자, 유튜브 검색창에다 식당밥 일기를 치시면 외식경영 김현수 대표님의 또 많은 노하우가 방출된 그런 영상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어, 유튜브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저희가 또 연성갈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연성갈비가 지금 거기 동탄 말고도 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주하고 인천하고 성남에서 이제 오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벌써 매장이 또 이렇게 나가셨네요. 네.
연성갈비는 이제 수입산 소고기가 메인된 가게고, 감히 말씀하건대 수입산 소고기 전문점 중에서 저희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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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블링이, 야, 그 장난 아니더라고요.
예. 일반적인 고기 쓰고 있는데 커팅 방법이나 뿌리는 거에 따라 좌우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근데 그건 음식의 스킬이에요. 저희가 특별히 좋은 고기 쓰는 건 아닙니다.
음.
저희는 즉석양념 전국 최강이죠.
외식 경영이 뭐 당연히 즉석 양념 소스는 거의 최고 아닙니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각보다 메뉴에 대해 투자를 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즉석양념은 저희가 사, 오 년 동안 계속 개발했는데 비용을 감당을 안 하시더라고.
네.
아, 이건, 이건 팩트입니다.
음.
예, 예, 예.
인테리어라든지 뭐 이런 데는 투자를 하지만, 네.
안 하더라고.
지금 연성갈비는 지금 주방 인력과 홀 인력을 어떻게 두고 운영하시나요?
삼삼 구조로 갖고 있는데요. 저희는 그 말씀드리는데 주방이 쉽지가 않아요.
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 연성갈비가 수원의 유명한 갈비집보다 양념은 저희가 더 맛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육분은 필요 없어도 배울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음식을 제대로 구현할 때는 주방이 업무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아.
그렇지만 육분은 필요 없어. 본인이 배워서 하면 되니까.
아.
주방은 조금 그 난이도가 있는데 홀은 저희가 고기를 안 구워줘서 비교적 용이한 편이고.
네. 아, 홀을 고기를 구워주지 않아도 될까요?
네, 저는 안 구워주는 게 원칙이에요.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그 사람 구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네.
그리고 일본에서는 아주 럭셔리한 그 야키니쿠집도 고기 안 구워줍니다.
네. 아.
일본에 그건 배워야 될 부분 같아요.
음. 창업 비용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 저희 창업 비용은 저희가 인테리어 조항을 안 넣기, 강제를 안 하기 때문에, 아, 이거 물론 그 해달라면 그대로 해주시는데 요새 창, 창업비가 너무 많이 들거든.
네. 아, 인테리어는 업주가 그냥 자유롭게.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비용에 대해서는 좀 부담을 많이 안 주려는 게 목적인데, 다만 저희가 교육하고 가맹 이게 비싸요.
아. 아.
총 이천오백만 원인데, 예, 다 합해서 이, 저희가 육천만 원짜리 컨설팅 해주는 거라고 설명드려요.
아. 가맹비랑 교육비가 총 이천오백만 원이요. 아, 육천만 원 컨설팅. 아, 맞습니다.
예, 대신 십 년 이상, 십 년, 이십 년 가, 가는 건 자, 장담합니다.
아, 십 년 이상 가면 장담한다.
예, 저희는 메뉴 계속 개발할 자신이 있거든요.
또, 네.
그러니까 진짜 좀 그 다부지게 하실 분이 연성갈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저는 코스트가 또 궁금해요. 창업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매출 원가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식재료 원가는 삼십 퍼센트 중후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인건비가 별로 안 들어가니까 좀 상쇄가 될 수 있겠네요.
주방에 대한 집중이 높기 때문에 비교적 양호한 편이라고 보고 있어요.
네. 외식 경영에 뛰어난 이 메뉴 기획력으로 만들어진 연성갈비, 지속적으로 메뉴 개발과 대표님의 이십 년의 외식 경영에 어떤 노하우가 담긴 교육까지도 해주니까 거의 육천만 원 상당의 컨설팅 비용이다. 하지만 그냥 가맹교육비를 이천오백만 원 받고, 어, 하겠다라는 거고요. 대신에 업종 변경까지도 받아주겠다.
예, 예.
그럼 최대한 인테리어 살려서 또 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정보가 또 될 것 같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그 외식경영 연성갈비를 담당하고 있는 분의 연락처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외식업에서 메뉴를 교육해주는 기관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가끔 이제 뭐 레시피 알려주는 아카데미 정도에서 아이템을 좀 알려주거나 이 정도 수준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외식경영에서 운영하고 있는 메뉴 교육 과정이 따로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하- 중재 메뉴 교육과정이라고, 예, 중독성 재방문이라는 유치한 표현인데 저희가 육 개월 동안 메뉴를 한 열여덟 가지를 가르쳐주고 부안에서 김인숙 대표가 교육을 해주셨는데 그분 음식 정말 잘 포인트 잘 잡으신 분이거든요.
중재 메뉴 교육 과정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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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우, 그분 유명하시잖아요.
예, 그분이 쪽파김치하고 해물파전하고 가지가지라는 그 무침을 가르쳐줬는데 삼겹살 하신 분이면 그날 교육으로 아마 거의 본전 뽑았다 생각해요.
네. 아, 그쵸.
예, 예.
레시피 뭐 하나만 해도 뭐 거의 뭐 삼백에서 한 천만 원 이상.
근데 예, 그리고 저희 셰프도 이제 뭐 육개장이나 뭐 메뉴 가르쳐 주는데 고깃집이나 한식당에서는 꼭 필요한 교육인 것 같습니다.
어.
예.
언제 런칭이 되나요?
지난달 했는데 지금도 이제 한 두세 명은 그 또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네.
육 개월 과정에 제가 다음번은 사 개월 압축으로 시키려고 그래.
중재 메뉴 교육 과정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내년 사업을 잘 준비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제공하는 레시피만으로도 본전의 한 몇 배는 더 당연히 뽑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안에 또 참여하시는 분들의 어떤 네트워킹도 저는 그 가치도 되게 좋을 거라 보거든요.
예, 예.
마지막으로 이렇게 불경기에 다점포왕티비 구독자분들한테 말씀 한번 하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덕담보다는 내년에 살아나는 방법은 점심 매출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음.
가성비 있고 유니크한 메뉴를 만들어야지 살아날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점심을 확장하지 않으면 저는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저, 저희 사무실 근처에서도 맨날 밥을 먹으려도 마땅히 갈 집 없거든요.
음. 음. 음.
마땅히 갈 집을 만들어줘야 돼, 지금.
음, 마땅히 갈집이 돼야 된다.
예, 예, 예.
아, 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오늘 긴 시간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끝.